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산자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는 연산자는요, 별도의 실습 없이 제가 빠르게 이론 설명만 하고 지나가도록 할 건데요. 그 이유는 다음 시간에 배울 제어문, 그러니까 조건문이나 반복문 등을 배우게 됐을 때 오늘 배운 연산자를 하나도 빠짐없이 실습에 응용하게 될 거예요. 그때 자세한 설명을 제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연산자에 대한 이론 설명만 빠르게 훑고 넘어가는 시간으로 오늘 수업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산술 연산자부터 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연산자가 있죠. 그런데 이제 처음 보셨을 연산자가 요 퍼센트로 쓰여지는 나머지 연산자를 보셔야 되는데요. 이 나머지 연산자는 10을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이죠. 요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가 바로 이 퍼센트입니다. 즉 10 나누기 3을 하면 3이 나오죠. 하지만 10% 3, modulo 3이라고 하면 이때 나오는 결과는 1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다시요. 90을요. 60으로 나눈 몫은 1이죠. 나머지는 30이죠. 그러면 90을 60으로 나눈 몫은 1이죠. 90을 60으로 나눈 나머지는 뭐가 되죠? 30이 됩니다. 이렇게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를 우리 프로그래밍에서는 퍼센트로 쓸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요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는요. 예를 들어서 제가 10 나누기 3이요. 3.3333이 나온다라고 하면, 즉 우리가 소수점 이하까지 다 구해낸다라고 하면 나머지를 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그러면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몫을 구하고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소수점 이하까지 구해낼 수 있냐 하면요. 여러분들이 연산식에 사용된 타입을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연산식에 사용한 타입이 모두 정수라면 연산식 타입 중에서 가장 큰 타입으로 계산이 되는데 10도 정수고 3도 정수라면 이때는 몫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즉 정수연산을 하시게 되면 이때 구해지는 건 요 몫을 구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10이나 3 중에 둘 중 한 개 이상 실수가 포함이 된다면 이때는 정수연산이 아니라 가장 큰 타입인 실수가 포함이 되어 있죠. 그러면 실수가 있다면 이때는 소수점 이하까지 구해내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몫과 나머지를 구하고 싶다. 이때는 정수연산을 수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둘 중에 한 개라도 실수가 포함이 되는 순간 무한소수가 되는 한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절대 나머지는 발생하지 않죠. 때문에 우리가 나머지를 구하는 이 연산자는 정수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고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연산자는요. 뿔뿔과 마마로 쓰이는 증감 연산자를 볼 수가 있는데요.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연산자입니다. 1 증가, 1 감소하는 연산자인데요. 예를 들어서 int a는 3이라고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a에다가 1을 더해서 여러분들이 a 값을 1 증가시키고 싶다면 a 값이 원래는 3이었지만 이 a 값을 뭘로 변경하고 싶은 거죠? 4로 변경하고 싶은 거죠. 이 경우 a에다가 1을 더해서 a 값을 변경해 라고 쓸 수 있는데 이 표현을 축약된 표현으로 뿔뿔 a라고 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뿔뿔 a가 무슨 뜻이냐면 a에다 1을 더해서 a 값을 변경해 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뿔뿔 a는 이 뿔뿔이 앞에 붙을 수도 있지만 뿔뿔을 뒤에 붙여서 쓸 수도 있고요. a 뿔뿔에도 이건 무슨 뜻이 되냐면 a에다가 1 증가해 라는 뜻이 됩니다. 즉 뿔뿔이라는, 즉 플러스 플러스의 줄임말으로 우리는 일명 뿔뿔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 뿔뿔 연산자는 앞에 붙던 뒤에 붙던 무조건 1 증가하는 연산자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int b는 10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b에다가 제가 1을 빼서 다시 b의 값을 감소하고 싶어요. B의 값을 1 감소를 한다는 건 b라는 변수는 원래는 10이 들어있죠. 이 값을 뭘로 변경하고 싶은 거예요? 9로 변경하고 싶은 건데요. 이 경우 여러분들은 마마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약자로 마마라고 부르게 되고요. 마마 b라고 쓸 수도 있고요. 또는 b 마마라고 쓸 수도 있게 되는데 마마 b나 b 마마나 얘는 b의 값에 1을 감소해서 b의 값을 변경해라 라는 뜻이 되고요. B의 값을 1 감소하게 되면 얘는 10에서 9가 되니까 그 값이 1 감소하게 됩니다. 즉 뿔뿔이 앞에 붙던 뒤에 붙던 이 표현은 무조건 1 증가, 마마가 앞에 붙던 뒤에 붙던 이 표현은 1 감소라는 표현이 되는데요. 혼자 단독으로 쓰일 때는요. 뿔뿔이 앞에 붙던 뒤에 붙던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다른 변수와 함께 쓰일 때는 그 의미가 조금 달라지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int a가 3이었다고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b라는 변수가 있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b라는 변수에 뿔뿔 a라는 코드를 썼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표현은 사실 두 번의 연산이 축약된 형태로 써진 건데요. 첫 번째 어떤 연산이 쓰여져야 되냐? A는 a 플러스 1이라는 연산이 쓰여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연산으로 b에다가 a를 대입한다 라는 표현이 써져야 됩니다. 즉 우리가 a에다 1을 더해 a 값을 변경해 a 값을 b에 대입해 이 두 번의 코드를 한 줄에 쓸 수가 있는데 두 줄의 코드를 한 줄에 쓸 때 우리는 b는 뿔뿔 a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코드를 한번 돌려볼까요? A는 3이었죠. B는 쓰레기 값이 있는 이런 상태에서 A의 값을 1 증가해라 라고 하면 A 값은 뭐가 되죠? 4가 되죠. 그런 다음에 이 A 값을 B에다 줘라 라고 하니까 B의 값도 뭐가 돼요? 4가 됩니다. 이 경우 A도 4, B도 4가 되는 거죠. 그런데요. 만약에 코드를 이렇게 쓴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A는 3이고 B가 있는데요. B는 A 뿔뿔이라고 코드를 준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표현도 두 번의 연산이 축약된 표현인데요. 이 코드는요. B에다가 A를 대입한 후 A 값을 1 증가해 라는 표현을 축약해서 우리가 쓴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 어떻게 돌리는지 한번 볼게요. A는 3이죠. B가 있죠. 그러면 A는 3이고 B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일단 A 값을 B에다 넣어주니 A 값을 B에 넣어주니 B는 뭐가 되죠? 3이죠. 그리고 나서 A 값이 1 증가하니 A는 뭐가 돼요? 4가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경우에는 A는 4, B는 3이 되는데요. 즉 뿔뿔이 뒤에 붙으면 뿔뿔이 뒤에 붙는 경우와 앞에 붙는 경우는요. 증가되는 시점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앞에 붙으면 먼저 증가해서 연산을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뒤에 붙으면 일단 연산을 수행한 후에 나중에 증가하거나 감소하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뿔뿔이 앞에 붙는 거를 우리는 전치 연산이라고 부르고요. 뿔뿔이 뒤에 붙는 걸 후치 연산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일단 1을 증감시킨 후 연산을 하는 걸 전치, 일단 먼저 연산을 수행한 후 증감시키는 걸 우리는 후치라고 부르게 됩니다. 어쨌든 증가되긴 증가돼요. 어찌되었든 증가되긴 증가되는데 증가되는 시점이 언제냐가 전치냐 후치냐를 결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복합 대입 연산자입니다. 복합 대입 연산자는요, 대입 연산자랑 기존의 연산자를 함께 쓰는 경우를 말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int a가 10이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제가 a에다가 3을 더해서 a 값을 변경해라 이렇게 해줬어요. 그러면 a 값에다 3을 더해서 다시 a 값을 변경해서 a를 10에서 뭘로 바꾸길 바라는 거죠? 13으로 바꾸길 바라는 거죠. 우리가 a 자신의 값을 변경하는 특정 연산을 수행한 후 변경을 할 때 얘를 축약된 표현으로 쓸 수가 있는데요. 방법은 a에다가 더해서 대입해 3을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됩니다. A에다 더해서 대입해 3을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다시요. 내가 만약에 B에다가 10을 곱하고 싶습니다. 이 표현은 어떻게 쓰면 될까요? B에다가 곱해서 대입해 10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다시요. C에다가요. 제가 나누기 마이너스 1을 하고 싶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C 나누기 마이너스 1을 C에다 대입하는 거죠. 어떻게 쓰면 될까요? C에다가 나눠서 대입해 얼마를요? 마이너스 1을 이렇게 써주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때 가로는요, 우선순위에 영향을 미치는데 제가 약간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했고요. 가로는 안 쓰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가 기존의 연산자와 대입을 함께 할 때 요 연산자를 쓸 수가 있는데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리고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까지 이 복합대입 연산자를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굉장히 강조하고 싶은 점이 이건데요. 요 대입 연산자 있잖아요. 얘는요, 왼쪽의 값이 오른쪽으로 갈 수는 없고요. 무조건 오른쪽의 값이 왼쪽으로만 가야 됩니다. 무조건 오른쪽의 값이 왼쪽으로, 오른쪽의 값을 왼쪽에 대입하는 게 대입연산자입니다. 간혹요, 이 대입연산자를 같다라는 연산자랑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입과 같다는 완전히 다릅니다. 같다와 대입은 완전히 다른데요. 강사님, 3이 A로 들어가면 A가 3이 되니까 어차피 같다와 대입은 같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같다와 대입은 완전히 다른 연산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둘을 반드시 구분지어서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비교 연산자가 있는데요. 비교는 좌측값이 작다, 좌측값이 크다, 좌측값이 작거나 같다. 이 좌측값을 기준으로 작다, 크다, 작거나 같다 이런 연산. 크거나 같다, 같다는 요 는 두 개로 표현을 하시는 거고요. 아까 대입과는 다르죠? 요 같다는 요 는 두 개로 표현을 하시는 거고 같지 않다가 요 느낌표 는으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볼게요. int a가 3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요. 제가 a는 2보다 크다라는 연산을 썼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연산식을 보고 대답할 수 있는 결과는 단 두 개예요. 어떤 결과를 대답할 수 있냐면 이 연산식은 맞아. 이 연산식의 결과는 틀려. 그러면 우리가 이 연산식을 봤을 때 이 연산식이 맞아, 틀려. 지금과 같은 경우는 A는 3이니까 이 연산식은 맞겠죠? 그러면 맞다, 틀리다, 즉 참이다, 거짓이다 또는 true다, false다 라는 말 말고는 다른 말을 내놓을 수가 없게 됩니다. 즉, 이 비교의 결과는 맞아 아니면 틀려 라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 비교 연산에서 나올 수 있는 결과는 오직 두 개. 이 결과가 맞아 라고 할 때는 1의 결과값을 얻어내게 되고요. 이 결과가 틀려 라고 할 때는 0의 결과값을 얻어내게 됩니다. 즉 비교 연산에서 나오는 결과는 무조건 1 아니면 0인데요. 결과의 값이 참일 때는 true, 결과의 값이 거짓일 때는 0의 결과값을 얻는다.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는 0과 1의 조합으로만 만들어지니까 참일 때는 1, 거짓일 때는 0의 결과값을 얻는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결론이 나오는 거야. 뭐냐면 제가 아까 오른쪽의 값을 왼쪽에 대입하는 대입과 이거 같다는 완전히 다르다고 했는데 왜 다른지 한번 볼게요. 오른쪽의 값을 왼쪽에 대입하는 경우 이 경우 결과값은 뭐죠? 3이죠. 하지만 이 경우는요. 이 비교가 같으면 1이고 이 비교의 결과가 false면, 즉 true면 1이고 false면 뭐가 되는 거죠? 0이죠. 여기서 나오는 결과는 1 또는 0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 같은 대입은 3이고 무조건 오른쪽의 값을 취하는 거고 이와 같은 결과는 1 또는 0이 나오니 대입과 같다는 완전히 다를 수뿐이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요. 제가 만약에 A에다가 100을 준다고 한번 해볼게. 그럼 100이 A로 들어가면 이거 결과값 뭐예요? 100이죠? 하지만 내가 A는 100과 같다라고 하면 같으면 1, 다르면 0이죠. 그러면 이때 나오는 결과는 1 아니면 0이니 같다와 대입은 완전히 다른 연산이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논리연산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리연산자는요, and와 or과 not인데요. And는 그리고 라는 의미고 or은 또는 이라는 의미입니다. 제가요, 예를 들어서 배가 너무너무 고팠어. 그런데 제가 지금 당장 피자도 먹어야 되고 그리고 치킨도 먹어야 돼. 이랬을 때요. 피자 그리고 치킨 둘 다 먹을 때만 만족해야 되는 경우라면 이때는 and로 엮어 주셔야 됩니다. 즉 피자도 먹고 치킨도 먹어야 yes가 되게 하고 싶잖아. 즉 true가 되게 하고 싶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 얘를 뭘로 엮으셔야 돼요? And로 엮으셔야 돼요. 그런데 제가 아, 너무너무 배고파. 나 피자나 치킨 중에 아무거나 먹어도 소원이 없겠어. 이랬어. 그러면 피자나 치킨 중에 둘 중에 아무거나 먹어도 소원이 없다면 둘 중 한 개만 만족해도 되는 거죠. 즉 또는의 의미를 갖는 or를 쓰게 되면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 되는 or, 모두 참일 때 참이 되는 and, 즉 모든 조건을 만족하고 싶을 때는 and를 쓰시는 거고요. 하나라도 만족하고 싶을 때는 or를 쓰시면 되는데요. 그럼 여러분들 한번 볼게. 예를 들어서 A가 10이야. 제가 A가 15보다 크고 and A가, 아니 잠깐만, 여기에다 A가 5보다 크고 A가 20보다 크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A가 5보다 크다는 건 참이죠. True. A가 20보다 크다는 건 거짓이죠. False. And는요. 둘 다 참이어야지 참이 되는데 앞에 있는 조건은 true지만 뒤에 있는 조건은 false면 둘 다 만족하지 않는 경우죠. 이때 결과값은 만족하지 못해 거짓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논리연산자의 결과도 딱 두 개만 나올 수가 있어요. 1 아니면 0만 나올 수가 있는데 이 모든 조건이 만족했을 때 참을 만드는 and나 둘 중에 하나를 만족했을 때 참을 만드는 or로 엮으면 결과값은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했네? 그럼 만족 1. 둘 다 만족해야 되는데 둘 다 만족하지 않았네? 그러면 0. 즉 조건을 비교를 해서 그 조건이 모두 만족했는지 아닌지를 비교를 해서 결과값을 나올 수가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결과는 true야, false야. 즉 true나 false의 값을 갖는 결과가 이 논리연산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서 배우셨던 이 비교 연산자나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런 비교 연산자나 그리고 방금 전에 배우셨던 이 논리 연산자 있죠. and나 or 같은 이런 논리 연산자 두 개의 결과값은 1 아니면 0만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not 연산자라고 있는데요. 참이면 거짓으로 만들고 거짓이면 참으로 만듭니다. 청개구리 권법인데요. 예를 들어 A가 3이야. 그런데 내가 A가 2보다 컸어요. 그러면 얘는 사실은 거짓, 참이거든요. 그런데 이 참인 결과값을 부정하고 싶을 때는 not을 붙이는 겁니다. not은요, 참을 거짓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거짓을 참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어떤 결과를 부정하고 싶을 때, 즉 반대로 바꾸고 싶을 때 사용하는 연산자가 이 not 연산자다, 느낌표로 쓰는 요 not 연산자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not 연산자도 참 아니면 거짓, 1이나 0의 결과를 얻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조건 연산자가 있는데요. 조건 연산자는 사실 조건문에서 if나 스위치를 배우게 되면 잘 사용하지는 않는데요. 우리가 간단한 조건인 경우는 조건식이 아니라 연산자를 이용해서 풀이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조건 연산자는 다음 시간에 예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한 가지 기억하고 가셔야 되는 건 조건 다음에 무조건 물음표 나와야 돼. 무조건이고요. 그리고 조건식이 참이었을 때 수행되는 식이 두 번째, 조건식이 거짓이었을 때 수행되는 식이 세 번째에 나와야 되는데요. 이 조건 연산자는 제가 실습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형변환 연산자라고 있거든요. 즉 일시적으로 자료형을 변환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래, 자료형을 일시적으로 변환하는 경우 우리가 형변환이라는 연산자를 쓸 수 있는데 이 또한 제가 바로 실습을 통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연산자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을 쭉 마쳤고요. 지금 잘 이해 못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제가 제어문을 이용을 해서 실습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은 아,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구나 라고 알고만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